알았어.
슉.
그래도 언니 있으니까 50이나 먹었지.
옳지. 한 번 더.
지겨워.
슉.
이렇게 안 먹어서.
옳지.
누가 이렇게 안 먹어요? 응. 어, 이유식을. 연재
오. 슉.
연재 기었어. 연재 아까 여기 있었거든? 여기서 여기까지 오고 지금 여기서 거기까지 간 거야.
오. 한 번 더. 엄마 손 잡으러 와. 일로 와.
어이구 트름했죠?
일로 와. 한 번 더.
어.
이리 오세요, 딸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멈추지 마.
아, 힘들어.
딸.
연재 지금 계속 기었는데.
일로 와.
간다.
한 번만 더 만져, 엄마 손. 어, 와. 옳지. 와. 옳지. 잡았다. 잡았다. 엄마 손 잡았다. 아이고, 이뻐라. 또 잡았어.